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춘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다산 네트웍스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나 오늘 신규로 처음 영상 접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한번 끝까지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요. 영상 끝엔 또 특별한 선물도 하나 기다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다산 네트웍스 주가의 흐름이요. 자, 이렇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등락을 반복했었고 특히 10월 달에는 한번 크게 상승했다가 좀 미끄러 내려왔었죠. 그러다가 특히 12월 들어오고 나서부터는 오히려 이렇게 매수 매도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시점인데 최근에 이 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오늘 특히 고점을 찍었습니다. 전일 대비 22.90% 상승으로 종가 마무리를 했지만 시간에서 좀 뺐죠. 4,150원 최종 마무리. 자, 일단은 여러분 이렇게 주가 크게 크게 오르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자, 일단은 다산 네트웍스가 유무선 인터넷 서비스를 위한 통신 장비 개발하고 공급하는 기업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 종식과 관련된 이슈가 계속적으로 부각되다 보니까 이 우크라이나 지금 재건 테마주들이 지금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우크라이나 지금 정부에 바로 전국에 한 1000km 정도 되는 이 초고압 설비 논의 소식이 나와짐과 동시에 기대감이 계속적으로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고요. 이 트럼프 대통령 당선 수의 기대감, 그리고 국토부에서 또 이번에 차관을 또 방문시켰죠. 어디로요? 유럽 방문입니다. 스페인과 폴란드요. 재건 협력 차원에서. 그래서 앞으로 한 1200조라는 잭팟 기대감에 주가는 계속적으로 지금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자, 12일부터 일정상 16일 4일간 제1차관이 폴란드와 스페인 두 개 국가를 방문해서 인프라와 관련된 그리고 우크라이나 재건 협력 방안 등을 본격적으로 논의할 계획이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국내 대표적인 네트워크 솔루션 기업인 다산 네트워크 주가가 크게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가도 좀 장기 박스권에서 벗어나서 지금 다시 한번 상승세를 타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 이 자리로부터 내가 특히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만약 지금까지도 여러분들이 다산 네트웍스를 지켜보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요, 절대로 털리지만 마시고요. 다음 주 주가 흐름도 여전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지금도 늦지는 않았습니다. 예전부터 재료들은 충분히 많았던 종목이다 보니까 단지 타점 문제죠. 올라갈 재료는 많아서 언제 올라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결국 타점 잡는 거, 거래량과 함께 차트를 보면 답이 나옵니다. 여러분 혼자서 망설이시거나 고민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선택하신 것만큼 돈 벌 수 있는 기회니까 놓치지 마시고 정말 좀 확인하시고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오늘 이렇게 크게 고점 찍을 정도로 상승세를 탄 자리로부터 다음 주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좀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산 네트워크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번으로 문자로 다산이라고 남겨놓으시게 되면 실시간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가 많이 흔들면서 세력들에 의해서 올라갑니다. 이때 구간에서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털리는 일이 없도록 제가 선택과 특히 집중 잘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돈 드는 거 아닙니다. 다산 네트워크 정보는 무료 010-4984-1710으로 다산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기에 여러분들은 이 정보를 받고 나서 큰 그림을 보시고 이 호재가만 확인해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신 분들은 빠르게 타이밍만 잘 잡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다산 네트웍스는 주가 급등 배경이 뭐다? 국토부 우크라이나 재건 협력 관련해서 이 폴란드와 스페인을 방문했다는 이슈겠죠? 자, 한국과 스페인, 폴란드 제3국 건설시장 공동 진출 세미나에 참석하면서 또 스페인 교통지속 가능 운송부와 또 인프라 협력 방안을 논의할 예정에 있습니다. 특히나 이 폴란드를 빼놓을 수 없는데 이 폴란드 바르샤바를 방문해서 한국과 폴란드 인프라와 우크라이나 또 재건 협력 포럼에 참석할 계획이죠. 포럼에 참석하는 폴란드, 우크라이나 주요 인사 발주처 등과 양자 면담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폴란드 방문을 통한 정부 및 또 기업 간의 긴밀한 협의를 통해서 구체적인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된 프로젝트를 발굴할 수 있는 전략적인 계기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미 여러분 다산 네트웍스는 지난해 뭐예요? 우크라이나 전력 통신 재건 지원 사업에 참여하겠다고 밝힌 바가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이미 재건 관련주로 엮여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 다산 네트웍스 이번에 우크라이나 정부의 전국의 1000km의 초고압 설비까지 논의를 했다는 점이죠. 결국 여러분 이렇게 뭔가 이슈가 있을 때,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슈가 있을 때 주가를 끌어올리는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는 거고요. 특히 이게 사회적인 관심을 줄 수 있는 충분한 주제이다 보니까 충분히 주가에도 반영될 것으로 판단이 되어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자, 추가적인 호재가 나올 때, 그렇죠? 반대로 악재도 나올 수 있겠죠? 제가 다 공유해 드릴 거고요. 다만 여러분들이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요, 지금처럼 주가가 크게 상승할지라도 한편으로는 좀 불안하기도 하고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왜요? 호재일지 악재일지 모르니까. 그 얘기는 뭐다? 내가 당장 팔아할지 아니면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도 되고 판단도 잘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 돌아옵니다. 차트의 흐름상 지금 시원시원하게 크게 크게 좀 올라가고 있는데요. 중요한 것보다 다음 주 주가 흐름 가운데 충분히 다시 반등하면서 올라갈 수 있을지, 하락 뒤에 다시 상승할 수 있을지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 해드리면서 여러분들 맞춰서 맞춤형 피드백으로 도와드린다는 거고요. 특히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와 더불어서 또 주포 세력들의 움직임, 앞으로 나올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 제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 그 정도로 정보는 중요해요. 특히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수급이 들어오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여러분 앞에 이렇게 확실한 재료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다산 네트워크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4984-1710번으로 문자로 다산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빠르게 정보 공유할 텐데요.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한 발 빠른 뭐가 가능해요? 피드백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이번 기회를 좋은 결과로 만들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혹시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난 궁금한 게 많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문자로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을 남겨놓으셔도 되고요. 제가 소통하면서 여러분들의 궁금한 점에 대해서 답변 드리고 도움드리면 되니까요. 아시겠죠? 자, 오늘도 여러분 고생하셨고요. 여러모로 힘든 상황이지만 힘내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요. 앞으로도 계속적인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 특별한 또 선물 준비했는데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11월을 맞이해서 돈이 되는 정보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11월 달 지금 당장 그리고 꼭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인데요. 급등주 딱 한 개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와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에 관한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당장에 내가 1억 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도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최소 나는 원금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용돈이라도 한 벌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모두 해당되는 거니까요. 이런 놓치면 후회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이미 매력주로 핵심주로부터 바닥에서 다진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확실한 재료 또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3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종목은 무상증자라든지 또 MA 인수, 또 공시와 수주, 여기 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11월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또 강력한 급등주 요즘 보니까 차트상 이렇게 매집 구간이 있는 구간들이 있단 말이죠. 크게 크게. 그럴 때마다 세력들은 매집을 하는데 크게 한번 상승하고 크게 한번 상승하고 이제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기를 지나게 되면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럼 이런 종목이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 것이냐, 제2의 더 충분히 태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면서 급등 차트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종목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 유보율이 지금 4000%란 말이에요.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한번 크게 나오거든요. 애초에 사실 유보율이 이 정도라 한다면 세력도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들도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또 100% 슈팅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들어갈 이유가 없겠죠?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주실 필요가 있겠죠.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본금이라든지 더 자본 총계도 굉장히 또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슈팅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정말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죠. 그 얘기는 뭐다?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좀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기사 떠서 뭐 무상증자 발표한다 그럴 경우에 이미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특히 지금 현재 우상향 진행 중이다 보니까 좀 빠르게 준비를 했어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있을 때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 안절부절 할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요, 기회는 자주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기회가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앞에. 자, 올해 11월 달 이 풍성한 가을에 템버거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제 대선주로서도 엮여 있고 제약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 나도 이 11월 한 달만큼은 정말 쭝교수와 함께 뭔가를 이뤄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현재 카톡방 실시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자료도 공유하면서 앞으로의 시황이라든지 또 급등주라든지 또 추천주 함께 소개하고 있고요. 여기 되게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까지 이미 도입을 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하신 또 텔레그램방 동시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계신다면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자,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그래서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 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뭐가 있다? 전체 공개방이 있는 겁니다. 참고하셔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장 내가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앞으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잖아요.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저한테 꾸준하게 인증샷을 이렇게 보내주고 있단 말이죠. 바로 수익 감사 인증샷입니다. 늘 저도 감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사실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어서 저도 같이 기쁘고 또 꾸준하게 저는 이런 정보를 앞으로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모두가 지금 주인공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끝으로 자, 여러분들 자, 제가 감사의 마음을 좀 담아서 이 풍성한 또 가을날, 그쵸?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기간 일단은요, 11월 1일부터 해서 11월 30일 말일까지인데, 이벤트 참여하기 위해서는요, 일단 구독을 먼저 하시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특별하게 무료 추천 종목과 함께 또 단톡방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첨을 통해 제가 총 10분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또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좋은 혜택도 좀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끝으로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잖아요. 010-4984-1710으로 자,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급등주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부담 갖지 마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모두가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모두가 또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010-4984-1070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